우리 캠퍼스는 단대별로 학부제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18학번 학부제와 전공 배정 계획에 대해 저희 ABS가 취재했습니다. 유학생센터 주관 해외 파견 프로그램과 학생복지처 주관 해외 단기 프로그램에 대해 잠시 후 전해드립니다. 링크플러스 사업단이 주관하는 공유형 산학협력협의회 건국 ICC 개소식이 지난 9월 19일 컨벤션홀에서 열렸습니다. 안녕하십니까. ABS 뉴스 아나운서 윤승혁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2학기가 접어든 지금 18학번 학부 전공 배정 방식에 대한 명확한 공고가 없어 학우들이 혼란을 겪고 있는데요. 학부제와 전공 선택 방법에 대해 박정혜 기자가 보도합니다.
우리 캠퍼스는 각 단대별로 학부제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올해 공공인재학부, 간호복지학부, 스포츠헬스과학부를 제외한 학부들은 1학년 때 학부 통합 과목을 수강하고 2학년부터 전공이 나뉩니다. 작년의 경우 2학년 때 전공이 나뉘는 학부는 인원에 관계없이 원하는 전공을 선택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올해는 아직 명확한 공고가 없어 18학번 학우들은 혼란을 겪고 있습니다. 또한 특정 전공으로 인원이 몰리게 되면 미달 학과는 폐지되는 것이 아니냐는 우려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저희 학부 안에서 지금 이제 성적순으로 과를 나눈다는 소문이 많이 돌고 있어가지고 대학교에 왔는데 자기가 원하는 이제 전공을 못할까 봐 좀 불안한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이렇듯 특정 학과로 몰리는 현상이 두드러지자 18학번 학우들 사이에서는 성적순으로 전공을 배정한다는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그러나 교무처 취재 결과 올해 전공 배정 또한 인원수에 관계없이 희망 학과로 배정이 가능하다는 답변을 받았습니다. 전공 신청은 11월 말에 진행될 예정이며 자세한 공지사항은 10월 말에서 11월 초 학교 홈페이지에 게시될 예정입니다. 소문과는 달리 자신이 원하는 전공을 선택할 수 있다고 하니 18학번 학우들은 추후에 올라올 공지사항을 잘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ABS 뉴스 박정희 기자입니다.
우리 캠퍼스에는 다양한 해외 탐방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를 잘 모르는 학우들이 많은데요. 해외 탐방 프로그램에 대한 자세한 내용 이채훈 기자가 알아보겠습니다.
유학생센터와 학생복지처가 주관하는 해외 파견 프로그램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지난 5일 교양강의동 상어홀에서 유학생센터 주관 해외 파견 프로그램 설명회를 실시했습니다. 설명회에 따르면 우리 캠퍼스는 최근 3년간 매년 370여 명의 학우가 해외로 파견 갔습니다. 해외 프로그램 지원 자격은 중국과 동남아 평점 2.7 이상, 그 외 나라는 3.0 이상이어야 합니다. 또한 미국은 토익 730점 이상부터 지원 가능하며 프랑스, 러시아, 일본은 해당 언어 구사 가능자 위주로 선별합니다. 중국과 동남아는 어학 점수가 없어도 신청이 가능합니다. 2학기 이상 7학기 이하 재학생들이 지원할 수 있습니다. 해외 파견 프로그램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매년 3월 말이나 9월 초에 국제교류 공지사항에 게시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대외학생복지처에서 매년 뉴프론티어, 성신이 해외봉사활동, 닥터정 등 해외 단기 프로그램을 주관합니다. 뉴프론티어와 닥터정은 하계방학 때 진행되며 성신이 해외봉사활동은 하계와 동계방학에 진행됩니다. 올해 기준 뉴프론티어는 남유럽, 발칸반도 서유럽을, 닥터정은 서유럽을 탐방했습니다. 이번 동계 해외봉사활동은 우리 캠퍼스, 세명대 교통대가 연합해 진행될 예정입니다. 해외 봉사활동과 뉴프론티어는 우리 캠퍼스 3학기 이상 7학기 이하 재학생이면 신청 가능하며 닥터정은 2학기 이상 7학기 이하 양캠퍼스 재학생이 지원 가능합니다. 해외 탐방 프로그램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매년 3월 말이나 9월 초에 일반 공지사항에 게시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난 9월 19일 컨벤션홀에서 공유형 산학협력협의회 ICC 개소식이 열렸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유자은 이사장을 비롯해 김완기 부총장과 조길현 충주시장, 각 부처 처장들이 참석했습니다. 링크 사업단은 양 캠퍼스와 지역, 회사 간의 9가지 구체적 협력 사업을 진행하며 제4차 산업의 인재 양성, 지역 간의 협력 발전이 목표라고 발표했습니다. 또한 추후 우리 캠퍼스 자체적으로 5개의 산학협력협의회를 시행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우리 캠퍼스 2019학년도 신입학 수시 모집 원서 접수 마감 결과 1,094명 모집에 11,091명이 지원해 평균 10.14대 1의 경쟁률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충북도 내 4년제 대학 중에서 가장 높은 경쟁률입니다. 학생지원팀에서 10월 10일까지 다자녀, 장애, 다문화 장학금, 건국가족장학금 신청을 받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학교 홈페이지 장학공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코지토 대학 교육혁신원에서 2학기 중간 강의 평가를 10월 10일부터 10월 23일까지 실시합니다. 강의 평가는 오프라인 과목, 이러닝 과목, 코지토 교과목, 대학생활지도로 구분되어 실행합니다. 교육부는 2018년 대학 도서관 시범평가에 일거해 만족도 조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대상자는 모든 재학생 대학원생이며 기간은 10월 7일까지입니다. 학우 여러분은 중원도서관 발전을 위해 많은 참여 바랍니다. 이제 중간고사가 2주 앞으로 다가왔는데요. 학우분들 모두 원하는 결과 얻으시길 바랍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